네, 반갑습니다. 제이엠입니다. 자, 오늘 영상은 많은 주주분들이 봤으면 하는 영상 중에 하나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일월 이십구일 영상으로 주식으로 경제적 자유를 꿈꾸다, 제목은 이렇게 돼 있는데, 자, 먼저 보시면은 주식에 입문할 때 있죠. 흔히 말해 주식 초보, 그리고 주식 중수, 주식 고수, 어, 이렇게 나눠서 생각을 해보면, 먼저 주식 초보분들은 어떤 걸 가장 많이 할까요? 제일 먼저 어, 유튜브나 어, 혹은 책을 구매를 해서 읽으려고 하겠죠. 책을 좀 많이 보려고 합니다. 서점에 가면은 워낙 다양한 책들이 많기 때문에 책을 많이 사서 보고, 그 다음으로 유튜브 영상을 찾아보겠죠. 그럼 유튜브 영상에서 뭐 주식 강의 아니면 주식 공부 뭐 이런 식으로 검색을 해서 정말 다양한 영상들을 접하면서 나에게 맞는 사람을 찾으려고 하겠죠. 좋습니다. 지금 대부분의 주식 처음 입문하는 분들은 이렇게 시작을 하려고 하는데, 보통 그 주식을 처음 하는 분들은 주변에 이제 좀 추천을 받아요. 주식해라, 어, 혹은 주식해서 돈을 벌었다, 뭐 내 친구라든지 내 사촌이라든지 아는 사람이 주식해서 돈을 많이 벌었다, 나는 가만히 있어도 되는 것인가 라는 질문에서부터 시작을 합니다. 그리고 주식에 대해서 뭐 조금 이제 알 것 같다, 어느 정도 했다 하면 주식 중수로서 매매를 아주 적극적으로 하기 시작합니다. 근데 중수 부분에서 뭐 중수 고수 나누면은 조금 뭐 그 기준점이 애매하긴 하지만, 뭐 매매를 잘하면 중수 고수고 조금 애매하게 하면 중수겠죠. 이 차이는 사실 그렇게 크지 않을 것으로 보고, 이 주식 초보 입문자랑 중고수랑 엄청난 차이가 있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다양한 기업들을 네, 이분들은 선택을 하고, 내가 이 중수 고수는 묶을게요. 그냥 코스피 뭐 대기업을 할지 아니면 중소기업으로 매매를 할지 아니면 단타, 어, 스윙, 중장기 매매를 할지 고민을 하게 될 겁니다. 대부분 단타 치는 분들은 큰 자금으로 한 번에 뭐 일억 베팅으로 뭐 한 번에 이삼천만 원 먹으려고 하겠죠. 어, 그리고 중장기 투자자분들은 뭐 삼억 투자로 그냥 노후 자금으로 서서히 넣어놓고 뭐 농사 매매를 많이 할 것입니다. 어, 내가 너무 뭐 종목에 휘둘리기 싫다 하면 여러 개 씨앗을 뿌려놓고 매매를 진행을 하겠죠. 이렇게 보시면 되는데, 제가 말하고 싶은 어, 부분은 주식 초보분들, 입문자분들에게 좀 하고 싶은 말이 있습니다. 자, 주식을 매매하려고 하면은 뭐 네이버도 이렇게 검색을 할 테고, 뭐 나름 뉴스도 찾아보고 기업들, 어떤 기업들이 있는지 뭐 이런 플랫폼 영웅문을 다운을 받고 뭐 이런 기업들이 있었구나 하면서 보고 있겠죠. 음, 이런 게 나오면 뭐 흥아해운, 아 이런 기업이 있구나, 똑같이 할 겁니다. 이렇게 기업을 찾아보고 들어가 보고 여기선 또 어떤 말이 나오는지, 어, 실적은 어떠한지 보려고 할 것입니다. 이렇게 보다 보면 이제 천천히 돈을 넣기 시작하겠죠. 어, 돈을 넣기 시작합니다. 이 사람이 있으면 처음에는 분명 나는 백만 원으로 시작을 했지만 이후에는 천만 원. 이분들이 돈이 없어서 백만 원으로 하는 게 아니라 처음엔 그냥 조금 무섭죠. 그러다 보니까 백만 원으로 하다가 나중에는 천만 원 넣고 어, 돈이 좀 벌린다 싶으면 오천만 원, 음, 삼천에서 오천이 좀 많죠. 어, 삼천만 원대.
이렇게 매매를 시작합니다. 잘 되나요? 잘 안 되죠. 왜냐? 단순하게 위에 이렇게 책이나 유튜브, 단순한 주식 강의, 공부로 대충 보고 <laughs> 기업을 찾으면 이상한 기업에 걸립니다. 이 주식이 웃긴 게 이 기업을 내가 한 세 가지 정도 혹은 다섯 가지 정도 투자를 해서 좋은 기업을 뽑았다고 해도 예를 들어 오천만 원 투자한 사람이 여기에 일천만 원씩 넣었다고 칩시다. 천만 원씩 넣었는데 여기서는 수익이 조금씩 나도 마지막 기업이 요렇게 내려가 버리면 또이또이 혹은 더 내려갑니다. 내 자산 가치가 훨씬 내려간다는 말이죠. 이런 것 때문에 주식이 어렵습니다. 그래서 정확한 기준이 필요하고 내가 어떤 기업에 왜 투자를 했는지를 정리를 하고 이해를 해야 되는데 처음 하시는 분들은 이거에 대해서 아무도 가르쳐 준 사람이 없습니다. 그냥 아, 이 기업이 좋구나, 이 기업을 사라. 왜? 왜인지에 대해서는 알려고 하지 않고 그러다 보니까 점점 누적돼서 내려가는 기업들이 조금씩 생기기 시작합니다. 아, 그러면 아, 내가 오천만 원을 넣어서 그렇구나 라고 생각을 하면서 천만 원, 이천만 원 더 넣기 시작합니다. 그러다가 대출까지 받고 진행을 하다가 망하는 거죠. 반면에 주식 조금 하셨던 분들은 절대 이렇게 하지 않습니다. 정확한 기준으로 내 기업이 내려갈 때 어느 정도 기준에 의해서 손절을 할 수도 있고 잘라낼 수가 있습니다. 손절도 하면서 좋은 기업들은 키워나가고 그 손절한 자금으로 다시 좋은 기업의 재베팅이 가능하게 되는 거죠. 이런 거는 아무도 알려주지 않습니다. 어, 특히나 이걸 알려고 해서 주식 리딩방을 찾기 시작하면은 네이버나 이런 데 찾아보면 엄청 많아요. 어, 이것뿐만 아니라 다양한 업체들이 어, 홍보를 하고 있을 겁니다. 그럼 이 중에 가서 또 기업들 뭐 얼마에 사라, 비중 몇 프로 해서 문자로 추천주를 받고 이러면 돈을 벌까요?
아닙니다. 네, 돈을 추가적으로 어, 천만 원에서 많게는 이천만 원까지 어, 손실을 추가적으로 보게 됩니다. 그럼 제이엠님 도대체 저보고 어쩌라고요? 라고 질문을 하시는 분들이 분명히 있을 겁니다. 자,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주식으로 경제적 자유를 꿈꾸다 라는 영상을 찍고 있는데 제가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이렇게 기업을 살펴보고 내가 마음에 드는 기업이 생겼으면 제일 쉽게 어, 설명을 드리면 여러분들 다 써니전자, 뭐 알랩 이런 기업들은 알고 있죠. 내가 잘 알고 있는 기업부터 시작하세요. 잘 알고 있는 기업, 친근한 기업, 뭐 삼성전자나 카카오 이런 기업도 잘 알고 있는 기업이 되겠죠. 근데 이름만 아는 게 아니라 여기서 부가적으로 차트를 알아야 됩니다. 어, 내가 투자한 기업에 대한 여러분의 기준점을 세워줄 이 전체 차트를 볼 줄 알아야 돼요. 그래야 여러분이 어디에 휘둘리지 않고 매매가 가능합니다. 근데 이거에 대해서 공부를 하려고 안 해요. 이거를 공부해야 됩니다. 백날 뭐 쫓아다녀도 네이버나 영상이나 어딜 가나 뭔가를 듣고 보고 해도 결국은 여러분이 잘 알고 있는 기업에 대한 차트를 공부하고 알아야 됩니다. 왜냐하면은 조금 한, 조금 이해가 안 되는 게 오천만 원 여러분 벌기 쉽나요? 어떤 분은 벌기 쉽겠지만 어떤 분한테는 전재산, 평생 모은 전재산이겠죠. 특히나 노후 자금으로, 지금 은퇴 자금으로 들고 온 분들은, 이 시장에 뛰어든 분들은 먹잇감입니다. 이 돈 지키려면 이 재테크 선택하셨으면 조금만 공부를 해도 완벽하게 잃지는 않는데 아무도 공부를 하려고 안 합니다. 그냥 단순 정보, 단순 기업들 돈 넣고 돈 먹으려고 하는 분들이 돈을 많이 잃습니다. 저는 이 영상으로 단 한 분이라도 이거에 대해서 조금 고민을 해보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좋은 기업들은 너무나 많은데 그 좋은 기업들은 이분들이 다 가져갑니다. 매매를 적극적으로 공부하신 분들. 그럼 돈은 잃, 돈을 잃는 사람은 분명히 생기는데 이분들이겠죠.
여러분들 진짜 서점에서 산 책, 유튜브, 지나가는 유튜브 영상들로 진짜 돈을 이 사람들이 벌었다고 생각하나요? 절대 아닙니다. 이 사람들은 그거 플러스 알파로 이거에 대해서 진행을 한 겁니다. 공부를 한 거예요. 그러면 제이엠님 차트 공부하라고 했는데 어떻게 할까요? 이 많은 기업들 중에 제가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하나의 기업을 뽑아보고 그 기업에 대해서 적어도 적어도 최근 이, 삼 년 이내 차트의 흐름을 읽으려고 노력 한번 해보세요. 어, 어렵습니다. 처음에는 어려운데 다양한 기업들을 계속해서 이렇게 찾다 보면 어느 정도 자신의 기준이 생기고 이상한 매매는 안 합니다. 적어도 이것만이라도 한번 해보시면 이 돈 지키고 더 플러스 알파로 벌 수 있습니다. 이거에 대해서 다시 한번 강조를 드리고, 주식으로 경제적 자유를 꿈꾸는 건 어렵지만 그래도 내가 주식 초보로 진행을 해서 돈을 다 잃는 것보다 이, 이 벌고 있는 사람 집단에 들어가야 됩니다. 어, 절대적으로 돈을 쉽게 잃지 마시고 제가 말씀드린 이 단순한 거, 이거 한 기업이라도 한번 해보세요. 그러면 많이 봐야 됩니다. 보다 보면은 일정 기간이 지났을 때 그게 누적돼서 확 올 겁니다. 어, 그거를 잡아내야 돼요. 그리고 이 시장에는 좋은 기업들이 정해져 있습니다. 그 정해져 있다는 말을, 제 말을 이해할 때까지 차트를 한번 찾아보세요. 좋은 기업들을 뽑아보시고, 아시겠죠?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어, 여기까지 준비를 했고, 다양한 분들이, 아주 많은 분들이 시장에 뛰어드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이제 주식시장 조금 올라가기 시작하면 더 많이 뛰어들겠죠. 내가 지금 이 포지션이라면 이 포지션으로 가기 위해서, 올라가기 위해서 노력을 꼭 해야 된다는 점 말씀을 드리고, 현금 부자, 돈 많이 갖고 이 시장에 뛰어든 분들은 지금 매매 일단은 멈추시고 백만 원, 맨 처음 들어왔던 백만 원부터 투자 연습해 보세요. 아시겠죠? 이상 오늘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주말 마무리 잘 하시고 이천이십삼 년 이월 힘차게 또 가봅시다. 감사합니다.